안녕하세요, 라오스 요정입니다. 예, 어, 오늘은 이제 크리스마스 이십오일, 예, 저희 가족과 어, 라운딩 왔습니다.
아, 멋진 라운딩이래요. 우리 아들 둘 같이 칩니다. 기대하십시오.
<laughs> 예, 예, 같이 가시죠.
기분 짱입니다.
예. 어, nice shot. 어, 기가 막힌데?
몸이 빨리 걸으면 안 돼. 그렇지. 아, 야. 알았어. 바로 오른손을.
Nice shot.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ลุงฟังเป้า
오케이, 오케이. 잘했어.
가자. 안녕하세요. <laughs> Nice shot. 와, 잘 들어갔다.
아, 백날 쳐라.
Nice shot.
아, <laughs>
저희 아버지가 지금 프로 출신이라 가지고, 예, 엄청 설교 듣고 있습니다. 어, nice shot. 오! On! 에이씨, 벙커다. 오늘 이렇게 제가 더운 것처럼 보이지만은 전혀 덥지 않습니다. 오늘 날씨가 좀 선선한 편입니다. 예, 굉장히 라운드 하기 좋네요. 지금 날씨, 지금 시간이 한 시 이십 분? 예, 넘어가고 있네요. 어, 지금 십이월 달에는 골프 치기 딱 좋은 날씨 같아요. 십이월, 이월 달까지? 예. 아, nice shot! 뱀샷.
그렇지.
ว้าลุงซัง
어, 잘한 거야, 그것도.
Nice shot.
알았다.
Nice shot.
알았어. Nice.
공 잘 봐. 어디 떨어졌는지.
아, 됐어, 됐어.
ว้าลุง ห้าพอได้ลุงห้า
아우. 안 넘어갔어?
โอเค
오케이. 아, good.
오! 아, nice shot. 아, nice shot.
아, 야. 샷.
Good shot.
아, 어디 갔어?
Good shot.
ว้ายโอวีเต้ฟ้าลุงซัง
Nice shot, nice shot.
어, nice.
Nice shot! 와, 기가 막히다.
그 방향으로 쳤어.
아!
어야! 야, 이거 얘, 얘, 야, 브라이슨 티어, 저, 뭐야, 어?
야, 동무.
브라이슨 뭐냐?
아이고. 오오오오. Nice shot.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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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 아빠 잘 쳤다.
Nice shot. Nice shot, nice shot, nice shot. 벙커. 오!
오,
Nice, nice, nice. 오.
어, good, good shot.
아, nice shot. 지금 스코어가 김프로가 어, 일 등, 그리고 김프로가 이 등, 김프로가 삼 등. 예. 아이커이. 아이커이. 어. 타오래요. 라오, 라오 삼십사 피. 거의 싸우 하피. 어, nice shot. 아! 신혜냐. 어, nice shot.
Good. 아,
아, 지금 김프로가 이기고 있습니다. 이 등은 김프로, 삼 등은 김프로, 다 김프로.
야, 다 김이지, 다. 다 김이지, 다 김이냐?
<laughs> 다 김프로지 뭐. <laughs> 어? 아,
어, 아이고, 어우, 잘한 것 같다. 아, 쳤어. 아, 우리.
오케이.
에이. 오!
오, 어우, 수고하셨습니다.
아, 요셉인!
오늘 우승자인 김프로.
Today? Today is 요셉인.
예.
요셉인.
어.
아, 어,
<laughs> 오늘 저녁 면제권.
어, 어, 요셉인.
응. 아.
You, you know, 야, take a picture. 야, 여기.